예, 잘 들. <laughs> 예, 나긋, 나긋나긋한 목소리. <laughs> 예, 예. 예, 고백하자면 제가 여자예요. <laughs> 예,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또 함께 오후 시간을 한번 같이 가보죠, 뭐. 아, 되게 졸리시죠? 예, 예, 졸, 졸리시면, 졸리시면 졸아야죠, 뭐. <laughs> 졸리시면 졸으시고. 네. 아까 이제 그 오전에 그 그리스도의 몸, 그 하나의 몸이 된다는 거, 그리고 하나의 몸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걸어가야 되는 그 파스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고, 그 파스카라고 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이제 내 삶에서, 그러니까 내가 살아갈 때, 내 인생에서 내가 그 어떻게 파스카를 걸어가나, 이런 이야기를 했죠. 처음 듣는 얘기예요? <laughs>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가 파스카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어떤 나의 상태들, 그러니까 내, 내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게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어, 아무리 우리가 뭐 멋진 이야기를 듣고 뭐 그럴듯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 그것이 실제 내가 뭐 한 걸음도 못 가게 하면, 한, 한 걸음도 앞으로 못 가게 한다면 그건 뭐 별 쓸데가 없는 거죠. 예, 바오로 사도 말씀처럼 뭐, 뭐 울리는 꽹과리나 뭐 시끄러운 징 같은 거지. 예, 아무리 좋은 말을 들어서 우리 귀가 이렇게 거룩해진다고 하더라도 실제 중요한 건 내가 발, 내 발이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가는가 안 나가는가 이겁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런 걸음을 옮길 수 있을까? 이제 그거를 한번 오후 시간에는 한번 같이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그 오후에는 어 이제 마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마음이라고 하는, 우리가 다 이제 마음을 갖고 있죠? 예, 마음을 다 가지고 있고, 이 마음이 중요한 거는 이 마음이 움직여야 몸이 움직이기 때문에 마음이 중요해요. 어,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몸은 안 움직입니다. 그 바오로 사도가 그 로마서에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혹시 사람이 어떤 의로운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을 사람은 없습니다. 선한 사람이라면 또 모릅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의롭다 그러면 이것이 옳다, 그르다 하는 그런 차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게 옳으니까 이런 일을 해야 돼 라고 하면 뭐 그래, 그렇지 라고 하지만 거기서 그만인 경우가 많아요. 이것이, 이것이 맞아. 그러니까 그걸 해야 돼 라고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면 그냥 선하다, 좋다 이런 건 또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선한, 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니까 내가 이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다 뭐 이런 것보다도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니까, 선한 사람이니까 내가 이 사람하고 함께 있고 싶다 이런 마음은 들잖아요. 이 사람이 내가 좋으니까 이 사람 곁에 가고 싶은 거잖아요. 가령 뭐 그 사람이 뭐 어떤 말을 해도 딱딱딱 부러지게 맞고 그 시비를 잘 가리고 똑똑하고 그런 사람을 우리가 좋아합니까? 좀, 좀 무섭죠, 그런 사람은. <laughs> 이거 좀 뭐 거리를 좀 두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나 좋은 사람은, 그러니까 마르코복음에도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예, 선하신 스승님, 그러니까 왜 내가 나보고 선하다고 하느냐. 선하신 분은 아버지 한 분뿐이시다 그러잖아요. 왜 선하신 분, 좋으신 분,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알고 모든 사람의 사정과 형편을 다 헤아리시는 분, 그분은 좋은 분이에요. 선한 분이에요. 하느님 아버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구분을 하신다고요. 왜 나보고 선하다고 하느냐. 선하신 분은 하느님 아버지 한 분뿐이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좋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뭔가를 좋아하게 되면, 좋아하게 되면 따라갑니다. 사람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삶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솔직하게 뭐 내가 내가 좋아하는 건 뭡니까? 예?
뭐라고요? 아, 야구를 좋아한다고요? <laughs> 예, 좋아요. 예, 야구. <laughs> 제가 전에 그, 그 성당에서 수도원 들어오기 전에 그 레지오 단장을 했거든요. 이게 소년 레지오 단장을 했는데 그 중학생들하고 같이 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놀러 갔는데 뭐 이렇게 어디 이렇게 저, 절에 가면 돌탑 같은 거 있잖아요. 같이 소풍을 갔는데 돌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앞에 가서 우리 소원을 빌자 그러고 막 이렇게 있다가 이제 나오면서 물어봤어요. 그 <laughs> 한, 한 아이한테 뭐 빌었냐 그랬더니 그때 걔가 농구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농구 선수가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나는 네가 축구 선수 되라고 빌었는데 <laughs> 걔가 나중에 신부가 됐어요. 네. 서울교구 신부가 됐는데 어쨌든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따라갑니다. 좋아하는 거하고 일치하고 싶죠. 좋아하는 거하고 하나가 되고 싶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에 가까이 가요, 사람은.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닮아요. 우리가 결혼생활 오래 하신 분들 보면 부부들한테 둘이 서로 닮았다 그러잖아요. 네, 같이 오랫동안 사니까 서로 닮게 됩니다. 좋아해서 닮는지 어째서 닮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그래서 사람은 좋아하는 것을 닮게 되고 좋아하는 것에게 가까이 가고 좋아하는 거하고 일치하고 싶어한다. 그러니까 되게 이제 그 외짝 교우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성당에 다니는 자매들이 자기 남편하고 이렇게 성당에 같이 다니고 싶다고 그런 얘기들을, 그런 소원들을 말할 때가 많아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네, 자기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하고 이 신앙에 있어서도 일치하고 싶은 거죠. 하나로 같은 것을 믿고 싶은 거. 네, 그래서 좋아하는 것을 따라가고 좋아하는 거하고 하나가 되고 싶은 것이 인간이, 인간인데 그 좋아하고 싫어하고 하는 건 우리 마음속의 일이에요. 우리 마음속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으로, 정신으로 뭔가 아, 이것이 이렇구나 저렇구나라고 하는 거하고 분별하는 거. 그러나 이제 그걸 정말 좋아하고 안 하고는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주님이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것을 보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알 수가 있죠. 정말 우리가 성당에 열심히 다니지만 주님도 좋지만 야, 돈도 좀 돈도 좋지. 돈이 약간 더 좋지. 가령 <laughs> 예를 들어서 야구는 더 좋지. <laughs> <laughs> 좋아요. <laughs> 네, 말하자면 뭐 요즘 뭐 축구가 뭐 전 세계적으로 하도 막 그 난리니까 이탈리아 있을 때 이제 이탈리아에서 우리 같이 그 있던 이탈리아 형제들한테 그런 농담을 했어요. 이제 뭐, 뭐 지금 세계적으로 그 축구 잘하는 사람이 메시나 또 뭐 호날두 뭐 이런 사람들인데, 한 번은 학, 그 학교를 가는데 버스 안에서 그 이탈리아 여자애들이 막 지들끼리 막 뭐라 하는 거예요. 뭔 소리를 하나 들어봤더니 어떤 이제 어제 호날두가 축구를 했는데 호날두가 잘생겼잖아요.
네.
저는 잘생긴지 모르겠는데 되게 좀 느끼한데 <laughs> 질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laughs> 예. 그런데 아마 이제 그 전날 저녁 때 축구를 하는데 호날두가 축구하는데 상대편 수비수가 호날두를 막 태클을 하고 막 그랬나 봐요. 막 반칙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그, 그 상대편 축구 선수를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우리 호날두를 막 건드렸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탈리아에 있을 때 형제들한테 그런 얘기 했는데 이탈리아 친구들에게 야, 이 보면 축구가 무슨 종교 같다. 축구가 종교 같아서 호날두가 주교 같아. <laughs> 전부 다 막 호날두를 찾아다니고 전부 다 막 메시를 막 이렇게 우러러보고 막 그러잖아요. 예, 마치 어떤 정말 좋아하는 것은 그렇게 우러러보고 따라가고 막 한번 만나기라도 하면 자지러지고 막 이렇게 하는. 그래서 예, 우리 마음 속에 정말 무엇이 있는가? 내 마음 속에 정말 무엇이 있는가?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아까 우리가 이제 자기 자신에게 갇혀있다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내 자신에게 갇혀있고, 그래서 내 자신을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것에 꽉 달라붙어 있다. 놓지 못하고, 예, 라고 했을 때 사실은 내가 어, 우리가 보통 하느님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느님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을 꽉 붙잡고 있는 어떤 게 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내가 정말 사랑하는 거, 그것이 사실은 우리 안에 따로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찾아가는 거, 아, 그러면 내가 왜 이것을 이렇게 좋아하지? 이런 걸 이제 살펴보는 거. 예, 이것을 위해서 이제 오전 시간에는 우리가 어, 하느님의 몸, 공동체를 얘기했고, 그 하느님의 마음, 정말 참, 참으로 하느님의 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런 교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이제 나에게 딱 달라붙어 있는 어떤 여기서부터 이제 참으로 하느님께 가는 파스카의 길을 걸어야 되는 것이고, 그럼 이 파스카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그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정말